안녕하세요. 약사랑 유기화학의 박엘리 약사입니다. 33강은 방향족 화합물의 반응 3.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에 대한 강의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방향족 화합물의 반응으로 친전자성 방향족 치환 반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벤젠이 전자가 풍부하기 때문에 친핵체로 사용되었죠. 이번에는 벤젠이 친핵체가 아닌 친전자체로 작용하는 반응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두 가지 메커니즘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첨가 후 제거, 제거 후 첨가 메커니즘이고요. 어렵지 않으니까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방향족 치환 반응은 친전자성 방향족 치환 반응으로 일어납니다. 방향족 고리가 전자가 풍부하기 때문에 친핵체로 작용하는 것이죠. 하지만 전자가 풍부한 방향족 고리가 특정 조건에서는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16강, 17강에서 배웠던 할로젠 알킬의 친핵성 치환 반응 혹시 기억나시나요? 전자가 풍부한 친핵체가 전자가 부족한 탄소를 포함하는 할로젠 알킬을 공격하는 반응이었습니다. 이탈기가 먼저 이탈되어 탄소 양이온 중간체를 만드는 SN1 메커니즘과 친핵체가 할로젠 알킬을 공격하는 과정과 이탈기가 떨어지는 과정이 동시에 일어나는 SN2 메커니즘이 있었죠. 이 SN1, SN2 반응은 sp3 혼성화 탄소에서만 진행됩니다. sp2 혼성화 탄소를 가진 벤젠에서는 일어나지 않아요. 아릴 양이온이 만들어지면 불안정하기 때문에 SN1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요. 그림과 같이 뒤쪽 공격을 하려고 하면 입체적으로 막혀 SN2 반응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벤젠은 벤젠만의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을 해요. 특별히 할로젠화 아릴일 때 강한 친핵체와 제한적으로 반응하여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을 하죠. 여기서도 할로젠이 이탈기로 작용합니다. 그런데 할로젠화 아릴은 강한 친핵체가 있어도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이 일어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벤젠을 친전자체로 만들거나 강한 친핵체의 친핵성을 높여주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자가 풍부한 벤젠이 친전자체로 작용하기 위해서는 방향족 고리 자체의 전자 밀도를 낮추면 됩니다. EWG가 있으면 전자를 당기기 때문에 전자 밀도가 낮아지겠죠. 두 번째로 친핵체의 친핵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방향족 고리를 친핵체의 공격을 받기 용이한 형태로 바꿉니다. 말이 좀 어렵죠? 이 부분은 뒤쪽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벤젠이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을 일으키는 방법은 두 개가 있다라고 알아두세요. 이 두 개의 방법에 따라 메커니즘도 두 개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메커니즘은 첨가 후 제거입니다. ortho para에 강한 EWG를 함유하는 할로젠화 아릴은 친핵체와 반응하여 치환 반응물을 생성합니다. 이때 첨가 후 제거 반응을 하죠. 강한 EWG를 함유하면 전자가 풍부한 벤젠이 전자가 부족한 상태가 되어 친전자체로 작용합니다. 친핵체가 먼저 첨가되면 탄소 음이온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ortho para 위치에 탄소 음이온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탄소 음이온이 있는 위치에 EWG가 있다면 전자를 당겨서 안정화시킬 수 있겠죠. 이렇게 ortho para에 강한 EWG를 함유한 할로젠화 아릴은 친핵체 OH-, OR-, NH2-, SR-와 같은 강한 음이온 친핵체와 NH3, RNH2 등 중성 친핵체에 의해 첨가 후 제거 반응을 합니다. EWG 나이트로기가 para 위치에 있는 경우 탄소 음이온 중간체의 음전하는 나이트로기에 분산될 수 있으므로 음이온 중간체를 안정화시킵니다. ortho 위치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나이트로기가 메타 위치에 있는 경우 그러한 안정화가 없습니다. EWG의 수가 증가하거나 할로젠의 전기음성도가 증가하면 할로젠화 아릴의 반응성이 높아집니다. EWG가 음이온 중간체를 안정화시키기 때문에 EWG의 개수가 증가할수록 음이온 생성 과정에서 발생하는 전이 상태 에너지가 낮아져 반응성이 증가하죠. 또한 할로젠이 전기음성도가 큰 할로젠이라면 유도 효과에 의해 탄소 음이온 중간체를 안정화시킵니다. 따라서 전기음성도가 더 큰 플루오린이 있는 플루오린화 아릴은 염화 아릴보다 반응성이 더 큽니다.
두 번째 메커니즘은 제거 후 첨가입니다. EWG가 없는 할로젠화 아릴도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매우 높은 온도와 압력처럼 극한적인 반응 조건에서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로로벤젠을 300도 이상의 온도, 170도 기압에서 강염기인 NaOH와 반응시키면 페놀이 얻어집니다. 비슷하게 브로모벤젠을 강한 염기 포타슘 아마이드로 처리하면 아닐린이 생성되죠. C1 위치를 방사성 14 탄소 원자로 표지하면 C1과 C2 위치에 NH2가 치환된 생성물이 얻어집니다. 이탈기인 브롬이 C1 위치에 있는데 C2에 아미노기가 있다는 것이 신기하시죠? 이러한 반응을 설명하기 위하여 제시된 메커니즘이 제거 후 첨가 메커니즘입니다. 제거 후 첨가 메커니즘은 벤자인이라고 하는 중간체가 생성되는데요. 벤자인은 할로젠화 아릴에서 HX 제거로 얻어지는 매우 반응성이 큰 불안정한 중간체입니다. 앞에서 벤젠은 전자가 풍부해서 친핵성 치환 반응이 일어나기 힘들다고 했죠. 그래도 친핵체의 친핵성을 높이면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고 했고요. 친핵성을 높이기 위해 방향족 고리를 친핵체의 공격을 받기 용이한 형태로 바꾼다고 했습니다. 이 바뀐 형태가 벤자인 중간체입니다. 먼저 제거 후 첨가 메커니즘부터 살펴볼게요. 강염기가 수소를 제거하면 탄소 음이온이 생깁니다. 탄소 음이온이 옆으로 이동하여 염소도 제거되죠. 이렇게 HCl이 제거되면 벤자인 중간체가 생깁니다. 그 다음 친핵체가 첨가되고 여기서 탄소 음이온이 양성자를 얻어 치환된 생성물이 얻어지죠. 벤자인의 구조를 보면 삼중결합이라서 알카인의 구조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알카인은 sp 혼성 오비탈끼리의 시그마 결합과 p 오비탈끼리의 파이 결합이 두 개 존재하고 이 파이 결합은 서로 수직입니다. 반면에 벤자인은 sp2 오비탈끼리의 시그마 결합과 p 오비탈끼리의 파이 결합이 있으며 또 다른 파이 결합은 sp2 오비탈끼리의 결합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sp2 오비탈끼리의 파이 결합은 고리의 평면에 있고 매우 약한 결합입니다. 이 부분은 전자가 풍부하지만 불안정하므로 친핵체와 반응이 가능해요. 벤자인은 다이에닌 퓨란 존재하에서 발생시키면 디엘스 알더 첨가 생성물이 얻어집니다. 기초 강의에서는 이런 식으로 반응할 수 있구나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벤젠의 반응으로 친전자성 방향족 치환 반응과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벤젠은 전자가 풍부함으로 친핵체로 작용하죠. 그래서 주로 친전자성 방향족 치환 반응을 합니다. 중간체는 탄소 양이온이고 ortho-para 위치에 EDG가 있으면 반응성이 증가됩니다. 치환되는 원자는 수소 원자고요. 메커니즘은 친전자체가 첨가되고 수소가 제거됩니다. 반응 속도 결정 단계는 친전자체가 첨가되는 단계입니다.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은 전자가 풍부한 할로젠화 아릴이 친전자체로 작용해야 하기 때문에 강한 친핵체와 반응을 해도 잘 일어나는 반응은 아닙니다. 특정 조건이 있어야지 일어나죠. 할로젠화 아릴을 친전자체로 작용하기 위해 벤젠고리의 전자밀도를 낮춘 방법은 첨가 후 제거이고, 친전자체의 친핵성도를 높인 방법은 제거 후 첨가입니다. 첨가 후 제거에서 벤젠은 ortho-para 위치에 EWG가 있어 전자밀도가 낮아져 친전자체로 작용하는데, 친핵체가 친전자체에 첨가되고 중간체로 탄소 음이온이 생성됩니다. 치환되는 원자는 이탈기인 할로젠이에요. 반응 속도 결정 단계는 첨가 단계입니다. 친핵체의 친핵성을 높인 방법이 제거 후 첨가이죠. EWG가 없어도 일어날 수 있는데 매우 높은 온도와 압력이 필요해요. 여기서 할로젠화 아릴은 산으로 먼저 작용해 염기에 의해 양성자가 제거되고 탄소 음이온이 형성된 후 중간체인 벤자인을 형성합니다. 이 벤자인은 매우 약한 결합이기 때문에 친핵체가 벤자인을 공격하여 다시 탄소 음이온이 생기고 양성자를 얻어 치환된 생성물을 얻습니다. 반응 속도 결정 단계는 제거 단계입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각 반응의 빈칸을 채우시오. A. 치환기로 염소와 나이트로기가 있는 벤젠입니다. NaOH와 반응시켰어요. NaOH는 친핵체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이 일어나겠죠. EWG 나이트로기가 ortho-para에 위치하고 염소가 이탈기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벤젠이 친전자체로 작용하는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이때 메커니즘은 EWG가 있기 때문에 첨가 후 제거 반응을 할 거예요.
친핵체가 공격하고 탄소 음이온 중간체를 거쳐 염소가 OH기로 치환되었어요. 메커니즘 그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 Br2와 AlBr3와 반응시켰네요. Br 플러스와 반응한다고 생각해주면 되기 때문에 친전자성 방향족 치환 반응이 일어납니다. 브롬이 치환되는 곳은 OH기와 NO2의 지향성을 고려해주면 되는데요. OH기는 ortho-para 위치를 지향하고 NO2는 메타 위치를 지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수소가 브롬으로 치환됩니다. 이 과정 역시 메커니즘 그릴 줄 알아야 해요. B. 치환기로 염소와 알킬기가 있는 벤젠입니다. NaNH2와 반응시켰어요. 강염기이죠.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이 일어날 건데요. 이때 문제에서 극한 조건을 써주지 않을 수도 있어서 할로젠화 아릴을 강염기와 반응시키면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려야 해요. 염소는 이탈기로 작용할 것이고 메틸기는 EWG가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거 후 첨가 반응으로 일어납니다. NH2-가 수소와 염소를 제거하여 벤자인 중간체를 만들고 NH2-가 불안정한 벤자인을 친핵성 공격하여 메틸기의 메타 파라 위치에 NH2가 생성됩니다. 완성! 33강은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전자가 풍부한 벤젠이 친전자체로 작용하기 때문에 특별한 조건을 갖추어야 하죠. ortho-para에 강한 EWG를 함유하는 할로젠화 아릴은 첨가 후 제거 메커니즘으로 탄소음이온 중간체를 거쳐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을 하고요. EWG가 없는 할로젠화 아릴은 매우 높은 온도와 압력처럼 극한적인 반응 조건에서 강염기와 반응하여 제거 후 첨가 메커니즘으로 벤자인 중간체를 거치며 친핵성 방향족 치환 반응을 합니다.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방향족 화합물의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